안녕하세요, 주황맨입니다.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시작을 했느냐, 이 공이 이렇게 탕탕 튀기잖아요. 이 팅팅 튀는 볼, 이거를 탱탱볼이라고 하고 얌체공이라고도 하잖아요. 이게 항상 이렇게 많이 봤는데 세상에나 이걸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한번 오늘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 바로 이거 계란인데요. 계란으로 탱탱볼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탱탱볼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 요즘 계란값이 진짜 비싸요. 와이프 몰래 갖고 왔어요. 이거 만약에 나중에 올리고 나면 또 혼날 수도 있어요. 혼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떡합니까? 궁금한 건 못 참잖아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으로 탱탱볼을 만들 수 있대요. 되게 딱딱하거든요. 엄청 딱딱해요. 이거를 그냥 바닥에 놨다 깨지는 거죠. 그리고 청소해야 되잖아요. 계란을 깨지지 않게 잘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넣었고요. 이거를 왜 두 개를 준비를 했냐면, 이거는 하나를 그냥 자세히 찍으려고 이렇게 갖고 온 거고요. 이거는 나머지 세 개는 혹시 모르니까 여분으로 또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식초를 많이 써야겠죠? 그러면 많이 혼나겠죠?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한다면 뭐 하루쯤은 혼나면 되죠. 뭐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 있으면 되겠죠. 어느 정도 앉아 있으라고 하려나? 뭐 어째 식초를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잠길 정도로만 따르면 될 것 같아요. 식초. 이 식초 냄새. 이 식초 냄새 맡으니까 단무지 생각나네요. 단무지. 오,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 세상에 식초를 넣었더니 겉 표면에 이 뽀글뽀글뽀글뽀글 뭐가 기체가 올라와요. 이게 뭔가 두 개가 만나서 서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건데, 뚜껑을 닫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그래서 하나는 닫아보고, 이게 터지는 건 아니겠지. 이게 뭔가 작용해서 터지더라도 이 뚜껑만 이렇게 살짝 열릴 수 있게 이렇게 놔야겠다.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한 뭐 며칠을 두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째가 되었습니다. 5일째. 5일째가 되었는데 한번 볼까요? 가벼워졌어요. 더 얘네들이 그때보다 더 뭔가 뜨고 뭔가 이렇게 탱탱 주황맨처럼 부었다고 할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장갑 매매. 흑! 짜잔. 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뭘까? 촉감이 보여? 땡땡땡땡땡 탱탱거리. 그리고 추워서 되게 차가워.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성공해야 되는데 최대한 잘 보이게 해서 가겠습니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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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살 살살 여기서부터. 대박. 보여요? 딱딱한 계란이 껍질을 까진 않았는데, 오! 오! 지금 이 높이에서도 떨어지 보이시나요? 주황맨이 이 정도입니다. 네. 여러분들 탱탱볼 만들기. 우와. 근데 이게 안 터져. 더 신기한 건 안 터져, 안 터져. 우와. 이게 먹을 수는 없겠죠? 으악! 단무지 냄새. <laughs> 자, 와. 장난치거나 너무 심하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하지만 오늘의 주황맨의 실험은 대성공입니다. <laughs> 다음에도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나타날 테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쭈. 근데 이거 어떻게 치우냐?